안녕하세요, 세종입니다. 오늘은 어, 망상해수욕장, 여기 무슨 이름 정확하게?
기성망양해수욕장.
기성 망양해수욕장입니다. 제가 해마다 찾는 곳이고요. 근데 제, 너무 좋아서 계속 오는데 오늘은 이런 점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저 오늘 떠납니다. 떠나면서 이런 거는 알려드리고 가신다고 우리 회장님을 잠깐 모셨습니다. 근데 얼굴을 초상권이 있는 관계로 얼굴은 찍지 않겠습니다. 다리만 살짝 보여드리고요. 해서 여기 보시면은 어, 보시면 여기 천 원, 오천 원을 쌓인데, 예.
만 원, 천 원.
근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안 사용해봐서 모릅니다.
예.
예.
진짜를 열면은,
네. 그냥 말로만 해주세요. 괜찮을까요?
예, 오백 원 두 개 나옵니다.
네.
재전 지폐를 열면은 이 기계가 작동을 안 합니다.
아, 젖은 지폐 넣으면 안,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재전 지폐는 교환 불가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예, 예.
그 다음 이제 요 오백 원짜리 두 개를 가지고서 요 불 돌아오는 기계 다 이제 어제 그저께 다 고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요 옆에 보면은
예, 예. 말씀하세요.
동전 여는 입구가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동전전 일군 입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옆에 보면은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주문 잡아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동전 누르는 데가 있습니다. 예, 여기다가 얼마 넣으면 돼요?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두 개를 천 원을 넣을 수 있습니다.
얼마 넣으면 될까요? 오백 원짜리 천 원을 넣으시면은, 예, 코인 두 개를 넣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
써 있습니다. 그리고 오백 원짜리 두 개 넣으면 십 분인가요?
예, 이십 분, 예,
십 분이고 이천 원 넣으면 이십 분. 예, 그러면 여성분들은 이천 원을 넣으십시오. 남성분들은 십 분이면 될 것 같지만 여성분들은 꼭 이천 원 넣으세요.
예, 천 원
왜냐면 어저께 제가 옆에 계신 분, 어, 어머니가 이걸 갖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꼭 저 알려드리고 한다 해서 했고요. 지금 남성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천 원 넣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여성분들은 이천 원 넣으시면은 넉넉하게 이십 분 사용, 이십 분이죠? 이십 분 사용하니까 여기는 남, 남성입니다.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남성 아무도 없는 관계로 잠깐 들어왔고요. 저 세종은 이런 거를 여러분한테 꼭 알려드리고 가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시정할 게 없네요. 몰라서 못했던 부분이네요. 오백 원짜리 두 개 놓으시면 십 분, 십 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천 원을 놓으시면, 네 개를 놓으시면 이십 분입니다. 이십 분 사용하셔서, 아니면 남성분들은 천오백 원만 넣으세요. 그러면 될 것이고, 여성분들은 꼭 이천 원 넣으세요. 왜? 닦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옛날보다 예, 더 깨끗하게 만들어 놨고, 저는 여기를 해마다 왔고요.
해산물 찬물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 년 반 정도는 집에서 식구한 관계로 안, 못 왔겠지만, 그전에도 계속 왔고, 올해도 여기를 찾았지만, 아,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상당히 고맙습니다. 동네 분들한테. 왜 고마운지 아세요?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제가 한 열 분 정도한테 무-, 여쭤봤습니다. 여기 오신 게 어떻습니까? 불편한 점 있으십니까? 저도 여기 온 손님인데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 같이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다, 자기 작년에도 왔고 올해도 왔지만 상당히 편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다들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나무를 평상을 만들어 놔서 제가 그거는 찍지 않았습니다. 왜? 완전 영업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요거는 잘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여기는 남성 샤워실입니다. 제가 요 커튼 쳐놓으면은 이렇게 아무도 못 볼 수 있, 못 보는데 저는 이렇게 쳐놓고 여러분한테 요거 꼭 알려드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보면은 화장실과 샤워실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섯 시에 와서 청소를 하고 간 거를 봤는데 지금 또 청소하러 왔네요. 아, 한 시간, 약 한 두 시간이 안 된다. 한 두 시간, 한 시간 반 만에 또 청소가, 차가 와서 청소를 하고 가네요. 제가 요거는 아까도 봤기 때문에 요 영상 꼭 찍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요 옆에가 화장실이고 화장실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옆에는 샤워장인데 요거 샤워장 하실 때 주의사항 꼭 말씀드립니다. 남자분들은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여자분들은 이천 원을 넣으시고 코인을 넣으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십니다. 그거는 꼭 유의하세요. 왜? 나이 드신 분들이 오백 원 넣고 안 나온다고 비리치라고 돈이 안, 물이 안 나온다 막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꼭 알려드리고 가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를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댄스사랑 세종이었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저 지금 떠납니다. 떠날 때 저는 영상을 찍습니다. 영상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떠납니다. 자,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예.
얼초장가 때 다리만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예.